풍수학 강의 시간입니다. 제가 앉아서 이렇게 풍수지리에 대한 어, 풍수지리 이론 강의만 하게 되니까 시청자분들께서는 상당히 궁금하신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론만 하게 되니까 저 사람이 정말 실질적으로 풍수를 보는 사람인지 어? 이런 것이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이제 전화가 왔느냐면, 실제 묘지나 그 집터를 감평합니까? 볼 줄 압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어, 출장을 좀 요청하고 이제 그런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정말로 풍수를 제가 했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최고 정치가들, 그러니까 구십칠 년도 대선 주자들이 그, 어, 다섯 분이었었지 않습니까? 다섯 분의 조상의 묘를 감평해서 어, 그 사실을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밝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운명이라는 것은 바로 조상 묘에서 결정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그렇다면은 어느 분 조상묘가 자손들에게 대통령으로 운명이 결정됐는가를 어, 여러분들도 실감 있게 한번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풍수지리가로서 우리나라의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 그런 그 대통령은 과연 누가 돼야 될까? 누가 될 것인가? 라는 것은 풍수가로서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당연히 저로서는 어, 우리나라 대권주자들을 한번 어, 감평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칠 년도에 대선이 있었죠. 구십칠 년도에 있었고, 따라서 제가 저는 구십육 년도에 대권주자 다섯 사람의 조상묘를 감평을 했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충남 논산에 조상묘가 계신 대권주자가 있었습니다. 여기를 찾아가느라고 애를 좀 먹긴 먹었는데요. 그 찾아가서 그 후보자의 오촌, 오촌 당속, 당수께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부모님 묘와 또 조상의 묘를 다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분의 그 부모님이죠. 아버님 묘를 가서 보니까 묘가 잘못됐더라고요. 그게 잘 쓴 묘가 아니에요. 그러자 이 묘 가지고는 도저히 될 수가 없다는 판단에 섰고요. 그 다음에 그 부친의 묘를 가보게 됐습니다. 부친의 묘를 가보니까 잘 썼어요. 쓰긴 잘 썼는데 대통령으로서의 자손의 운명이 결정될 만큼 잘 쓰진 못했고, 그분이 도지사, 많이 가면 장관 정도 갈 정도로 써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조부 묘에 의해서 그분이 도지사까지 했어요. 그 이상은 될 수가 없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지사로서 만족을 했어야 된다. 그리고 그 후에는 제가 또 얘기를 들어본 바에 의하면 이제 그 어머님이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님이 만일 그 아버님이 묘가 좋았더라면 같이 합장을 모셔야 되는데 따로 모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풍수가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머님 묘를 새로 잘 모, 저, 자리를 잡았다면 그 아버님까지 그때 같이 합장을 모셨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역시 그분은 어, 지금 그 대권에는 실패했고, 또 그 후에 계속해서 어떤 정치적으로 어, 좀 불미스럽게 돼서 지금은 어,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어, 어떤 그 좋지 않은 그런 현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분은요, 충남 부여죠. 그 부여에 가보니까 그 조부묘가, 조부묘가 상당한 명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명당 중에서도 자리는 명당이었는데 이 좌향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좌향을 잘못해가지고 지도자가 될 수 없는, 그러니까 이 나라를 대통령이 될 수 없는 그런 어, 좌향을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은 항상 이 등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이 등이에요. 그 다음에 부모님 묘를 또 가봤습니다. 거기서 약 한 사 킬로미터가량 떨어졌는데요. 부모님 묘를 가봤는데 역시 또 마찬가지예요. 이상하게도 똑같이 써놨어요. 자리는 명당이고 형상은 명당이에요. 국왕이 될 수 있는 그런 명당이었는데 역시 좌향을 조금 틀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조부의 묘하고 똑같은 그렇게 써놨어요. 둘 다 명당인데, 그래서 영원한 이인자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이 역시 또, 어, 부친 부모님 묘를 이장을 했다고 그러죠. 충남 예산에다. 그래서 그쪽을 또 제가 가봤습니다.
가보니까 역시 그 자리에 가지고는 좀 미흡하고 도저히 그, 어, 국왕이 될 수 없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해롭진 않죠. 해롭진 않고 그래도 자손들은 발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어, 당선이 되셨죠. 그분은 구십오 년도에 전라도 쪽에서, 어, 용인시 묘봉리에 부모님 묘를 이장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분의 묘를 이장을 한 후에는 상당히 논란이 많았습니다. 어? 대통령을 하려고 조상님 묘를 이장했다는 등등 논란이 많았죠. 그래서 그, 어, 당시에 행정 처분까지 많이 받았죠. 묘를 너무 호화스럽게 꾸몄다. 또 묘 쓸 자리가 허가가 나는 지역이 아닌데, 어, 묘를 썼다 해서 그 관청으로서부터도 많은 그런 그, 어, 행정적으로 어떤 시정 조치를, 어, 많이 받았죠. 그런데 이분의 묘를, 조상묘를 가봤는데 그 일반인이 판단할 때는 상당히 명당입니다. 그러니까 풍수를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그 형상으로 봐서는 명당같이 보여요. 그 제가 거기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약 한 이십 명이 와서 그 전국에서 이건 다 그 묘를 보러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보니까 이십 명이 도착을 했어요. 와서 보고 거기에 대한 논리들을 막 그, 하더라고요. 저 나름대로 판단해 보니까 도저히 이 묘를 가지고는 대통령이 될 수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일단 그 형상이, 아, 이 국이라고 그러죠. 형상이 크질 않아요. 크질 않고 제일 그 풍수에서 제일 나쁜 게 뭐냐면 배신체입니다. 배신살. 이 배신살에 묘를 쓰게 되면 자손이 흉사하는 것입니다. 근데 보니까 배신살이 앞에서 산 그 줄기가 이렇게 묘지 앞으로 내려오면서 두 개가 산맥이 배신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어, 자손들에게 어떤 불리한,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형상이 있기 때문에 도저히 대통령이 될 수 없다. 저는 그때 당시에 지방의, 에, 지방 그 일간지에, 아, 주간, 주간지에 제가 풍수를 연재될 때입니다. 그래서 구십오 년, 구십육 년도 제가 사월 달에 가서 보고, 어, 오월 달에 이 조상의 묘로는 대통령이 될 수 없다라는 제목으로 해서 어, 제가 본 사실대로 신문에 보도를 시켰었습니다. 그것이 지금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쓴 이후에 어, 제가 이제 발표를 한 이후에 어떤 그 누구를 만났느냐면 그 대권주자하고 강, 상당히 친했던 약 십 년 이상을 오른팔 역할을 했다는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는 소리가 요즘에 그분에 대한 묘가 명당이다 아니다 상당히 논란거리가 많은데 그 묘를 가본 적이 있느냐 그래서 가봤다고 했더니 그 묘가 어떠냐 그래서 제가 볼 땐 도저히 대통령이 될 수가 없다. 오히려 자손들에게 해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그 묘는 될 수가 없는 것이라고 제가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좀 이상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럼 한번 두고 봅시다. 이 풍수라는 것은 자연을 이용하는 것이다. 자연은 거짓말을 시키지 않는다. 따라서 결과를 보면 될 것입니다. 하고 제가 더 이상 구체적인 얘기는 못하지만 그렇게 하고 끝났습니다. 그런데 역시 그분이 당선이 됐어요. 당선이 됐는데 역시 제가 아, 정확하게 봤다는 생각을 지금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 기라는 것은 직계에게만 통합니다. 다른 사람하고는 기가 통하지 않아요. 그럼 결국 이게 무슨 뜻입니까? 기가 달랐다는 얘기죠. 자, 제가 신문에 발표한 대로 사실 지금 그분의 그 직계 자손들은 어, 아주 고통스럽게 삽니다. 첫째 근거로는 제가 자손들이 흉사는 곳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선거 전날 구십칠 년도 십이월 십팔일 날 선거였습니다. 십칠일 날 저녁에 그분의 동생이 갑자기 흉사를 했습니다. 건강했던 분이죠. 아무 이상 없던 분인데 흉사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 십일월 달에 묘를 쓰고 만 이 년 만에 직계의 자손이 흉사를 한 것입니다. 제가 본 게 정확하죠. 또 그 분의 그 동생들이 지금까지 상당히 어렵게 살고 있다는 거 이미 보도가 돼서 다 알고 있습니다. 또 그분의 어, 동생의 부인이니까 제수씨가 되죠. 십이 층에서 떨어져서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조카가 자기 큰아버지가 대통령인데 조카가 어, 결혼식에도 연락을 안 했다는 그런 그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쪽 직계의 자손들은 이렇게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이것이 제가 정확하게 봤다는 그런 확실한 그런 근거입니다. 그래서 물론 대통령은 됐지만 그 묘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또 강원도 강릉에 조상묘가 계신 분이 계시죠. 강릉에. 여기를 찾아가느라고 그때 당시에는 저희 선생님이 생전에 계셨어요. 그래서 선생님과 같이 갔습니다. 거기는. 강릉을 물어 물어 참 정말, 어, 어렵게 찾아갔는데 마침 그 대권 주자의 그 조상묘를 지키는 그 묘지 지킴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다행히도 전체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그 대권주자의 조상묘, 그러니까, 어, 조부묘라고 하더군요. 조부묘가 무슨 형상이냐면은 선인 독서형입니다. 선인 독서형. 선인 독서형이 뭐냐면, 어, 양반이 책을 보는 형상이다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산이, 이 산줄기가 책을 보는 형상으로 잘 그, 어, 형성돼 있고, 그 다음에 벼루가 있고, 붓이 있고, 뒤에 현무가 아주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상에는, 어, 자손들이 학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대권주자께서는 국무총리도 하셨지만, 어, 대단한 학자로 더 잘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조부묘지가 그런 그 선인 독성이기 때문에 그런 학자가 자손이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그분의 또 사주를 보게 되면은 큰 인물로 태어나신 분입니다. 정말 아까운 분이세요. 제가 그 사주를 보고 상당히 존경했습니다. 이분은 여러 가지로도 그 선량한 마음과 인품과 또 지도력과 그 학문으로서의 그 여러 가지를 다 갖추신 분이세요. 대단히 아쉬웠는데 사주를 보니까 상당히 정말 존경스러운 분인데 안타까운 점이 어디에 있었느냐면은요, 바로 그분의 아버님 묘였습니다. 아버님 묘지가 흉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는 조상묘를 세 번 잘 쓰기 어렵다, 부자가 삼 대 가기 어렵다는 말이 바로 이거의 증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주팔자는 좋은데 선대 묘에 의해서 자손이 좋은 운명으로 태어났는데 큰 인물이지만서도 바로 위에 직계 부모님의 묘가 나쁘면 이렇게 흉기를 받아서 자손의 운명이 반대로 나빠지는 겁니다. 그 아버님 묘가 가보니까 글쎄 그렇게 흉지가 돼 있어요. 너무 잘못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다녀와가지고 그 사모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너무 안타깝다. 이러니 지금 현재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자손들, 자손들에게도 이런 문제가 발생되니 이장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렇게 제가 당부를 했는데 아마 그대로 지금 모셔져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생각해보면 참 이 너무나 그런 그 안타까운 그런 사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은 충남 예산이었었죠. 조상묘가. 제가 여기서 그 종친에게, 종친에 전화를 했어요. 이제 구십육 년도 유월 달경이었습니다. 전화를 했어요. 그 풍수지리, 어, 연구소입니다. 그러니까 종친의 그 총무께서 풍수지리 하는 사람은 전국에서 많이 찾아오기 때문에 풍수지리 하는 사람이라고는 별 관심이 없을 텐데 연구소다 하니까 이분이 연구소요? 그럼 언제 오실랍니까? 그래서 제가 며칠 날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제 도착을 했는데 그분이 이제 안내를 해주셨어요. 그 조상묘는 그 동네하고 아주 가까이 있었습니다. 바로 동네 옆이었었죠. 그래서 제가 그 조상묘를 감평해 보니까 거기에는 어, 증조부부터 모셔져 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증조부, 조부 이렇게. 근데 부모님은 당시에 이제 생전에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묘를 아, 삼 대, 삼 대 묘였었나 봐요. 삼 대 묘를 감평을 해보니까 거기에 아주 그 인물이 배출될 수 있는 그런 귀성이 있었습니다. 금오산이라는 그런 귀성이 있었는데 그것이 상당히 좋은, 어, 형상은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금오산에, 금오산 줄기였었는데 그 산 조상 묘를 잘 그 좌측용과 우백호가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형상은 크진 않았어요. 동네 바로 뒤였었는데. 그래서 그 사, 산을 보고 제가 아, 참 그것만으로는 좋은데 어디가 가장 맹점이었었냐 하면은 첫째, 그 금오산 줄기가 도로가 나가지고 끊겼습니다. 완전히 잘렸어요. 완전히 잘리다 보니까 혈이 끊긴 거죠. 혈이 끊기면은 그 이상으로는 자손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잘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문제였고, 그 다음에 조상 묘지가 혈이 정혈이 아니었습니다.
그 정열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나무도, 나무도, 어, 뽑아다 다른 데다 심을 때에는 그 심는 장소가, 어, 그 나무하고 잘 맞는 그런 토질이어야 되는데 잘못됐단 말이죠. 토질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 혈이 아니기 때문에 도저히 그 국왕으로는 될 수 없다. 그 여러 가지 그 판단을 해가지고 도저히 국왕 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갔다 와가지고, 어, 바로 그 보도를, 어, 한 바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이분은 도저히 국왕이 될 수 없다라는 그런 그 신문을 보도했는데요. 그 후에, 아, 상당히 대권 주자로서는 국민들의 관심, 그러니까 꼭 이분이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구십칠 년도에. 저는 그때 당시에도 좀 강의를 좀 나갈 때인데요. 이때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유력하지만, 대권 주자로 유력하지만 조상의 묘지로 봐서는 도저히 될 수가 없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틀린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묘를 감평하고 나올 때도 그 종친회에서 어떻게 했냐고 저한테 묻길래 제가 그런 얘기 했습니다. 도저히 이렇게 조상묘가 돼 있어서는 자손에게 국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분들이 기분이 나쁜 거죠. 아, 무슨 소리냐 이거야. 어? 전국에서 유명하다는 풍수가들이 다 와가지고 다 된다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젊은 풍수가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혼자 안 된다 그러니까 기분 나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한테 막 항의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글쎄 그, 그것은 그분들의 감평이고 제가 감평할 때는 그러니 제 감평들의 말씀을 드리는 거죠 했는데도 젊은 놈이 뭐 하느냐고 말이죠. 막 뒤에다 대고 욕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제가 그때 당시에 그분들한테 에, 그랬습니다. 두고 보시면 아실 일이고 꼭 한번 하시겠다고 생각한다면 저를 한번 찾아오라고 그런 얘기를 하고 제가 돌아서 나왔습니다. 돌아서 나왔는데 역시 어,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안 됐죠. 분명하게 선거 전날까지만 해도 구십칠 년도 십이월 십칠일까지만 해도 그분이 된다라는 여론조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판단은 이미 그분한테 다 집중돼 있었어요. 저 하나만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안 됐습니다. 그럼 제가 안 된다고 해서 안 된 건 아니죠. 분명히 그렇게 안 됐을 때는 그 원인이 있었다. 그 조상묘로는 대통령이 될 수 없다라는 게 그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 대통령, 여러분의 운명, 이 사람의 모든 사람의 운명은 조상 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상당히 이게 위험한 발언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나 풍수학자는, 풍수가는 그 사실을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학자죠. 결국 어떤 말이 됩니까? 자, 당신은 대통령이 돼. 옛날로 따지면 당신은 어? 임금이 돼. 당신은 안 돼. 뭐 이런 논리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위험한 발언이지만 아, 이 자연이라는 것은 거짓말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자연을 그대로 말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어, 구십칠 년도 어, 예, 그 대선 주자들의 조상묘는 이와 같이 다섯 사람의 그 조상묘가 이와 같이 돼 있다라는 거, 뭐 단 이십 분 안에 어떻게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이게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렸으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전화 주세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